비만인 사람에게 최적의 운동 시간은 언제일까? 비만인 사람에게 최적의 운동 시간은 저녁 시간이다. 최근 호주 시드니 대학교 학자들은 40세 이상 성인 약 3만 명을 대상을 진행한 연구에서 오후 6시에서 자정에 운동한 비만인들이 아침이나 오후에 운동한 이들과 비교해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률이 28% 낮다는 것을 발견했다. 연구를 이끈 시드니 대학의 운동생리학자 안젤로 사바그 박사는 그 차이에 놀랐다며 연구진은 저녁 운동이 이득이 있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위험 감소가 이 정도로 두드러질 것으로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최근 뉴욕타임스와 인터뷰에서 밝혔다. 비만인 사람에게 좋은 최적의 운동 시간은 저녁에 진행하는 것으로 밝혀졌다. 이 연구 결과는 운동을 통해 비만을 극복하려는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. 또한 저녁 운동은 신체 활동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이다.